발렌시아 유소년 팀에 도착한 꼬마 강인이가 친구들에게 태권도 시범을 보입니다. 특전사 출신의 태권도 관장 아버지에게 강인이가 태어나자마자 배운 두 가지는 바로 마라도나의 축구 비디오와 태권도였습니다. 스페인어를 할 줄 모르던 강인이는 또래의 친구들과 태권도라는 매개체를 통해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미소 짓고 넘어가기에 부족한 당시 영상은 이강인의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때의 이강인은 일반적으로 가장 부끄러움이 많은 나이였습니다. 대부분의 꼬마였다면 말이 통하지 않는 낯선 장소에서 수줍게 앉아있거나 심할 경우는 울음을 터뜨리며 집에 가고 싶다고 부모님께 조를 연령대입니다. 그는 세상 어느 장소에도 적응하고 자신의 본분, 축구에 집중할 수 있는 해외 생활에 특화된 성격을 타고났습니다. 한편 어느 동네에나 있는 짓궂게 생긴 꼬마가 강인이에게 시비를 걸었고 다른 꼬마가 그를 제지합니다. 또 다른 웃통을 벗은 꼬마도 멀리서 온 새 친구를 괴롭히지 말라고 그의 뒤통수를 때립니다. 이 꼬마가 바로 훗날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고 강인이와 재회하는 페란 토레스입니다. 발렌시아 유소년팀의 토레스는 이강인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10대에 독일에 진출했던 손흥민은 훗날 월드컵 독일전을 끝내고 어린 시절 겪은 인종차별을 폭로했습니다. 유럽 전체에 퍼진 동양인을 향한 인종차별은 흑인을 향한 그것에 비해 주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유러피안들은 적어도 흑인을 대하는 언어, attitude 등을 어릴 때부터 교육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양인을 향한 attitude는 상대적으로 교육되지 않고 있습니다. 남미의 경우에도 눈을 찢는 행위가 동양인 비하로 느껴질 수 있다는 교육이 전혀 행해지고 있지 않습니다. 태권도 영상에서 강인이에게 무술 포즈를 취하며 자극했던 꼬마가 아무 제재 없이 자라게 된다면 그가 바로 동양인 인종차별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독일보다 절대 동양인 차별이 덜하지 않은 스페인에서 자란 이강인은 손흥민과 달리 유소년 팀 내의 인종차별 경험에 대한 말을 전혀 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페인에 가자마자 조우한 페란 토레스는 팀의 에이스였고 그는 첫날부터 강인이를 챙겼습니다.
Si continuara esta falta de minutos, ¿te plantearías una posible salida en el próximo mercado?
Se acabó de llegar al Barça. Déjame un poco de tiempo, ¿no? Cuanta más competencia, mejor.
발렌시아 연령별 팀에서 함께 성장한 이강인, 토레스 조합은 말 그대로 소꿉친구가 됩니다. 유럽의 초등학교나 유소년 클럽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난 선수의 발언권은 절대적입니다. 그들은 분야의 강자 앞에 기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인이에겐 무술 자세를 취하면서도 토레스가 뒤통수를 때릴 때 아무런 저항을 못하던 꼬마의 사례가 전형적인 그들의 형태입니다. 유소년 무대의 많은 선수들은 매년 실력으로 추려지고 대부분은 팀을 떠나 다른 직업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강인과 토레스는 마지막 무대 1군까지 함께 살아남았습니다. 둘은 1군 훈련 사진을 서로의 인스타에 업로드합니다. 기억도 안 날 만큼 까마득한 어린 시절 처음 만나 함께 성장해서 같이 1군 유니폼을 입은 순간 둘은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분명한 것은 웬만한 형제보다 서로의 감정을 공감하기 수월했을 것입니다. 이강인의 유년 인생이 곧 토레스의 유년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흐르고 맨시티로 이적한 페란 토레스는 꼬마 강인이를 지켰던 그때처럼 이번에는 성인 이강인 선수를 보호하려 노력합니다. 마르카와의 인터뷰에서 그가 밝힌 내용은 토레스와 이강인이 17세에 처음 1군에 올랐을 때부터 주장이었던 파레호와 사적인 관계를 쌓긴 힘들었으며 그가 좋은 주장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르셀리노 감독에게 위기가 오자 파레호는 토레스와 이강인을 범인으로 지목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감독 경질의 원흉으로 지목된 두 명은 고참 선수들과 몇 주간 대화가 없을 정도로 팀에서 소외되었습니다. 결국 팀 내에서 자리를 잃은 토레스는 맨시티로 이적했고 홀로 남은 이강인 선수를 걱정합니다. 저는 강인이를 매우 사랑해요. 그는 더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어요. 소브라노와 저는 강인이를 항상 도우려고 애썼어요. 그리고 발렌시아는 절대 저에게 했던 실수를 강인이에게도 저질러선 안 돼요. 강인이에겐 애정과 자신감이 필요해요. 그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지금 외로워하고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함께 성장한 그는 이강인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고 그가 처한 상황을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팀을 떠나서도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인터뷰를 진행하며 쟁점을 부각하려 노력했습니다. 결국은 토레스가 그랬듯 이강인 선수도 마요르카로 이적이 결정됐고 팀을 떠나고 리그의 주요 선수로 급부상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오래도록 같은 길을 걷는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 친구의 색깔은 나 스스로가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는데 분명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강인이를 괴롭혔던 그 꼬마가 만약 당시 유소년팀의 리더였다면 꼬마 강인이의 삶과 기억은 어땠을까요? 둘은 각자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가 되었고 꿈의 무대 월드컵으로 향했습니다. 오늘 내가 베푸는 작은 친절의 날개짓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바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